안녕하세요, 리틀안나입니다. 아까 러브젤에 이어서 이번엔 콘돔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콘돔은 종류가 다양하지만 대표적으로 가장 흔한 기본형 콘돔, 초박형 콘돔이 있고요. 그리고 모양이 있는 도트형이나 나선형 콘돔이 있어요. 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 특수 콘돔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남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롱러브 콘돔. 콘돔 안에 크림이 발려져 있어서 이 마취제가 남성분의 성기를 마취를 해주고 좀 더 오랫동안 사랑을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. 이렇게 콘돔의 종류가 다양한데 미성년자가 구매할 수 있는 콘돔은 딱 한 가지입니다. 기본형 콘돔이에요. 모양 있는 것도 아니고 사정지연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다 모든 기능 없이 딱 피임에만 충실한 기본형 콘돔만 미성년자가 구매 가능합니다. 그럼 성인분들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사용 가능할까요? 정답은 전부 다 됩니다. 진짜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편하게 쓰고 싶은 거 다 쓰시면 돼요. 지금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가지고 제품이 제대로 안 보일 텐데요. 저희 가게 찾아오셔서 보시면 이 위치에 있는 거, 이 제품 확인 가능하세요. 그리고 저희 성인용품점이 가장 많이 파는, 그리고 또 희귀한 콘돔이 있거든요. 딱 정가운데 있는 저 빨강 색깔, 은박지 색깔, 검정 색깔 이 세 가지예요. 보통 콘돔 이렇게 모양 있는 거 하면은 도트형이나 나선형, 그냥 모양이 많지 않은 적당히 울퉁불퉁한 그런 모양의 콘돔들이 있죠. 근데 걔네들보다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콘돔이 있습니다. 저 동그라미에 은박지 있는 반짝이는 저 콘돔은요, 안에 말랑말랑한 실리콘 같은 그런 재질에 고무 같은 재질의 구슬이 들어가 있어요. 저 구슬이 있어가지고 남자분이 굳이 밑에 해바라기 안 해도 되고 튜닝 안 해도 되고 수술 안 해도 되는 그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이고요. 콘돔 착용하실 때 그 안에다가 저 구슬 넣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물론 구슬이 하나씩 쓰는 건 아니고요. 원하면 다섯 개 한꺼번에 다 넣으셔도 돼요. 원하는 대로. 더 즐기고 싶다, 더 흥분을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다섯 개 든 거 다 쓰셔도 됩니다. 우리가 뜨거운 밤을 보내야 되는데 하나만 넣어서 어? 아쉬운데 할 바에는 완전 만족, 완전 완전 만족을 시켜버려가지고 홍콩 보내는 게 낫죠. 그래서 저희가 특수한 콘돔들이 많아서 구슬 있는 콘돔이나 아니면 따뜻해지는 핫젤이 들어간 콘돔 인기가 제일 많고요.
그리고 사정지연해주는 콘돔 있죠. 그 콘돔은 안에 실제로 마취제가 발려져 있어요. 그리고 이 마취제는 약국 가셔서 구매하셨을 때 우리 사노바 스프레이, 사노바 크림이라고 아실까요? 말 모양 그려져 있는 검정색과 보라색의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 그 제품이 있는데요. 그 제품이 사정지연 해주는 마취제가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 마취제가 저희 사정지연 콘돔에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, 그치만 우리 콘돔은 일회용이라서 한 번씩 뜯어서 쓰고 버리면 끝인데 그 통으로 되어 있거나 스프레이는 계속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. 그런 불편함이 있어서 한 번 쓰고 버릴 수 있게 사정지연 해준 콘돔 많이들 쓰시고요. 근데 나는 콘돔에 발려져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사정지연을 해야 될 것 같아. 난 토끼야, 금방 싸버려. 조루야. 이렇게 된다면 음, 약국 가셔서 사노바 크림 사서 쓰셔도 되지만 병원 가시는 것도 예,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콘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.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 가게로 방문해 주셔서 저한테 질문을 해주세요. 그럼 안녕!